2017년 18년도에 중국 군용기랑 러시아의 군용기가 한국의 카디즈 방공식별구역 계속 들어온 거 아시죠? 뭘로 의미하는 걸까 그게? 나라로도 안 본다는 겁니다. 중국이 한국이란 나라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중국에게 한국이란 나라는 별로 신경 쓰이지 않는 나라입니다. 여기서 또 자존심 상하실 수도 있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별로 신경 안 쓰이는 나라예요. 생각보다. 어? 그럴 리가 없다. 사드 깔았을 때 성주에 사드 보복도 했고 난리 났지 않느냐. 그건 미국 때문에 난리를 친 겁니다. 미국의 사드를 깔기 때문에 난리 친 거예요. 한미동맹이라던가 어떤 이런 거보다도, 그리고 중국은 미일동맹을 더 많이 신경 써요. 오커스예요. 중국이 지금 주변 국가들과의 소프트파워라던가 자기들의 이미지를 더 좋게 못 만드는 동안에 미국은 오커스를 만들었어요. 쿼드를 만들었고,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곳들이 미국이랑 친한 친미 국가들입니다. 여기 지금 뭐 말레이시아랑 뭐 미얀마랑 태국이랑 이제 이런 나라들은 좀 애매하고 이 나라들은 좀 애매하기 때문에 뺀 거고요. 사실상 그냥 테두리 다 먹은 거예요. 지금 중국의 전투기가 이 호주까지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될까? 여기 있는 동맹 국가들의 공항을 들려서 앵꼬나기 전에 연료를 채우고 가고 연료를 채우고 가고, 아니면 가는 도중에 공중급유기를 하든가 아니면 항공모함을 끌고 나가야 됩니다. 뭔 말이요? 못 나간다는 얘기요. <laughs> 중국의 전투기는 저기를 나갈 수가 없단 얘기야. 비행기를 세우고서 갈 수도 없을 뿐더러. 그래서 이 남중국해 문제가 또 얘기가 많은 겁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길목이 다 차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국은 중국 편일까요? 미국 편일까요? 애매해요. 근데 확실하게 미국 편에 섰다고 얘기할 수 있는 나라들이 이 나라들인데, 첫 번째로 인도, 그리고 인도네시아입니다. 여러분들 인도네시아에서 1998년에 화교 학살 사건이 있던 거 아세요? 독일에서 히틀러가 엄청난 부를 유대인이 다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경제가 박살났다라는 구실로 홀로코스트를 하죠. 딱 그 상황이었습니다. 1997년 아시아 외환위기가 터지죠. 인도네시아도 터졌거든요. 그 화살이 전부 화교한테 갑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1998년에 IMF 이후에 화교들이 운영하는 상점 다 털고 때려 부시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때 얘네들이 화교들이 자본을 잠식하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지금 경제위기가 온 거라면서, 어쩌다가 그런 얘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있어요. 2021년 8월부터 미국과 인도네시아가 둘의 관계 속에서 사상 최대 합동군사훈련을 합니다. 작년 8월에 했었어요. 인도네시아가 사실 그 이전에 2010년 초중반만 해도 좀 애매했는데 국제정치학자들 중에서는 인도네시아가 완전히 돌아섰다고 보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된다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저는 아예 돌아갔다고 이제 선을 넘었다고 봐요. 저는 이미. 물론 이거는 앞으로 모르죠. 외교관계라는 게 앞으로 달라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현재 2021년 22년만 보면은 인도네시아가 친미로서 완전히 돌아선 거는 거의 확실하다. 저는 좀 그렇게 보는 편입니다. 베트남!
베트남도 똑같아요. 사이가 안 좋아. 우리나라가 조공책봉이라던가 역사적으로라던가 여러 가지 때문에 안 좋아하잖아, 중국을. 베트남도 안 좋아해요, 그런 것 때문에. 그것뿐만이요? 월남전 내내 중국이 호치민을 도와주겠다고 해도 호치민이 중국이 도와주겠다는 걸 걷어찼었어요. 왜? 도와준다고 뺑기 치고서 절반 처먹을까봐. 그 정도로 베트남이 중국에 대한 경계가 엄청 심해. 그러다가 1979년에는 중국 베트남 전쟁까지 일어났습니다. 1990년대까지도 이 국경 지역에서 계속 싸웠어요. 깨작깨작. 호치민은 베트남을 이제 통일한 공산주의자 아닙니까? 호치민은 오히려 중국으로부터 북베트남을 지키려고, 남베트남은 미국이랑 친했었잖아요. 근데 북베트남에 있던 호치민은 미국이랑 사이가 안 좋았는데 중국이 오히려 도와준다고 해도 호치민이 꺼지라 그랬어. 도와준다고 해놓고서 속국화 할까봐. 호치민이 국제정치를 잘 알고 있던 사람인 거죠. 저거 만약에 호치민이 손 내밀잖아요. 그럼 전후 처리할 때 이 북부에 이 정도는 우리한테 줘. 안 주면은 지금 또 싸우든가 씨부레 하면서 수많은 중공군이 내려와가지고 호치민하고 또 싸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을 요청 안 했던 거예요, 호치민이. 지금 분쟁 지역이 있어요. 파라셀 군도가 어딘지 아시나요? 여 하이난섬 바로 옆에, 베트남 옆에, 마닐라 여기 필리핀 옆에 남중국해에 파라셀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수많은 산호초들이 있어요. 여기가 지금 암초밖에 없거든요. 군도야, 군도. 이거를 지금 중국, 대만, 필리핀, 말레이시아, 베트남이 다 나눠 갖고 있어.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남중국해가 있죠. 여기 가지고 뒤져라 싸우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대만! 대만도 친미 국가죠. 자, 그 다음 필리핀! 한국이랑 비슷해요. 지금 중국 자본이 필리핀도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중국이 없으면 경제가 안 좋아져요. 그래서 필리핀 정부가 중국이랑 관계 개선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필리핀 사람들이 중국을 정말 정말 싫어합니다. 원치를 않아요. 필리핀은 오히려 지금 군사협력 같은 걸 미국이랑 같이 하고 있죠. 남중국해 문제와 관련해서도 남중국해 문제와 관련하여 필리핀과 미국은 동맹이다. 그러니까 최소한 중국 문제와 관련해서가 아니라 요 남중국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면 우리 필리핀은 미국과 동맹이다. 같이 해결할 거다. 뭔 말이야? 얘네 들으라고 하는 얘기야 그냥. <laughs> 그 다음 일본. 뭐 일본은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 이렇게 아시아권에서 중국 편이 더럽게 없습니다. 그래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난 미얀마랑 뒤져랑 친하게 지내려고 중국이 난리를 치는 거예요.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미얀마 군사정부, 독재정부도 지들 편이 없으니까 중국이랑 편 먹어가지고 자기들의 정치적인 어떤 지지율이라던가 어떤 권력이라던가 이런 게 공고히 되면 좋은 것이고, 중국도 이 바다로 나갈 수 있는 길목에 있는 나라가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은 것이고. 근데 이거 저도 이번에 공부하면서 또 자세히 알게 된 내용인데요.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미국 같은 방식의 협력을 싫어해요. 아프가니스탄 얘기 드릴 때 말씀드렸죠. 외세가 들어오는 거에 대한 반감이 어마무시하다. 여기도 그렇습니다. 얘네가 우리에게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그냥 오지 마라. 중국, 러시아, 미국 됐다. 그냥 들어올 생각을 하지 마라. 국민들이 그렇다는, 국민들이. 만약에 중앙아시아 국가들 중에 독재 정권이 있다면 중국이든 러시아에게 도움을 청하겠죠. 근데 국민들은 그거를 굉장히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합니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주한미군을 주둔시키고 싶어 하거나 아니면은 자기들의 무기체계라던가 이런 거를 배치하고 싶어 하거나 뭐 사드라던가 이런 것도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미국이. 근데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지금 이런 상황인데 미국이 뭐 하겠다고 하는 거 그걸 of course 하겠냐고, 중앙아시아 사람들이. 안 하지. 안 하지. 그래서 미국이랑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무언가 협력할 여지가 별로 없는 상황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중앙아시아 국가들은 내륙에 있어서 경제적으로 러시아나 중국의 영향을 좀 받는 게 있어요. 그리고 미국이 들어갈 구석이 없어, 별로. 미국이 들어가기가 좀 어려운 게 있어요. 근데 미국의 생각이 뭐냐면 지금 여기 아니더라도 여기서 막으면 되지 뭐. <laughs> 굳이 뭐 중앙아시아 아니더라도 여기서 러시아 막으면 되고 여기서 중국 막으면 되고 여기서 막으면 되지 뭐. 여기서 입니다. 어차피 지금 중국이 인도를 뚫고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다지 뭐 이 중앙아시아에 신경을 쓸 필요가 있을까? 지금 상황이 뭐냐면 어찌됐든 미국은 이 본토까지 중국의 총알 한 발 안 들어오게 하는 게 목적이란 말이에요. 이 본토까지는. 그러면은 중국의 총알이나 미사일이 미국 본토까지 가려면 무조건 여기를 뚫고 나와야 되는데 애초에 여기 지금 항공모함이라던가 전투기가 이 이란을 뚫고 나올 수도 없어요. 지금 중국의 동맹국가, 중국 전투기들이 공항을 빌렸을 수 있게 해줄 만한 국가들이 여기 없어 지금. 중국이 지금 미국의 본토까지 전투기를 끌고 가려면, 물론 미사일은 또 다른 얘기지만 전투기를 끌고 가려면 태평양을 건너려면 무조건 항공모함이 있어야 돼요. 저 근데 못 나온다고 얘기 드렸죠. 항공모함이 이 태평양을 건널 수가 없다, 중국은. 그 대서양인데 그러면 여긴 또 어떻게 나갈 거야? 여기도 나갈 여지가 없어요. 지금 아프리카 뚫고 갈 거야? 아니 인도를 뚫고? 여기서 항공모함을 들고 이제 그러면은 수에즈 운하? <laughs> 이런 상황이 있다. 지정학이라고 하는 게 있다는 거. 지금 중국이 처한 상황이 좀 복잡하죠? 좋지 못합니다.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에요, 미국에 비해서. 중국은 이런 상황에서 아까 위에 얘기한 그런 그 친미 국가들을 막으려고 하고 있죠. 미국의 영향력은 지금 자유롭게 퍼지고 있는데 중국의 영향력은 중국에 대한 이미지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다른 나라 사람들이 중국인들 안 좋아해가지고 그 영향력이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 상황. 지금 일대일로 계획도를 보면은 지금 이 배를 타고 가는 것도 이것도 중국의 일대일로 계획일 뿐이지 여기로 이렇게 가는 게 일단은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이 해상은 지금 들르는 데가 몇 군데 없어. <laughs> 저 콜카타도 인도 땅인데 여기서는 뭐 인도도 뭐 1대1로 해가지고 돈 벌 거 있으면 뭐 상관없죠. 우리가 이거를 인도 입장에서 친미 국가지만 그렇다고 중국이 중간에 섰다가 가는 것까지 막을 필요는 없거든요. 그 섰다가 감으로써 콜카타 항구에서 인도도 먹을 게 있다면 뭐 거기서 뭐 쉬고 가는 건 가라. 근데 여차하면 사이가 완전히 틀어지면 막아버릴 수는 있다는 거죠. 오히려 저거 하겠다고 하면 하라고 하는 게 좋아요. 그게 나중에 이제 당연히 이 콜카타에 서고 인도에 이게 당연시되고 이거를 기반으로 이제 사업이 확장될 거 아닙니까? 콜카타에 당연히 들린다는 걸 전제로 깔고서 저 무역선들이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잠가라 밸브를 할 수 있거든. 지금 중국이 웬만하면 지금 유럽까지 가는 이 노선을 미국이랑 친한 국가들을 피해가려고 노력을 했어요. <laughs> 그죠?
이란을 통해서 가고 지금 아프간 위에 지금 우즈베키스탄이라던가 스탄 국가들 여길 뚫어서 가고 웬만하면 미국이랑 관련 없는 국가들을 통해서 가자. 많이 머리를 굴렸다. 아무튼 이런 상황이 있다는 거. 요 정도 말씀드리면은 중국에 대해서 또 궁금한 거 없으실 것 같은데, 중국과 북한은 진짜로 서로 동맹일까? 한국과 미국은 진짜 동맹이에요? 아니잖아. 진짜 동맹은 뭐고 가짜 동맹은 뭐야? 동맹이라고 하는 거는 외교적인 어떤 관계란 말이에요. 필요하면 동맹인 것이고 필요 없으면 그냥 없어지는 거지, 그런 동맹 관계라고 하는 건. 근데 지금 상황으로는 중국과 북한의 관계는 필요해요, 서로. 북한은 그런 게 있어요. 미국한테 야 미국 너 나랑 중국이랑 친한 거 같지? 그럴 거면 나를 친미로 만들어봐. 내 뒤엔 중국이랑 러시아 형아들이 있다고. 중국이랑 러시아는 북한을 명분으로 해서 자꾸 미국이 북한과 관련되어 있는 회담을 하거나 이런 거에 겐세이 넣으려고 하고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서로 간에 좀 이해관계가 좀 있다. 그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아. 아, 이거 좀 말씀드릴게요. 2017년 18년도에 중국 군용기랑 러시아의 군용기가 한국의 카디즈 방공식별구역 계속 들어온 거 아시죠? 뭘로 의미하는 걸까 그게? 중국 군용기랑 러시아 군용기가 지금 방공식별구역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막 지들 멋대로 댕겼어요. 저게 뭘 의미하는 걸까? 나라로도 안 본다는 겁니다. 만약에 미국, 일본의 미일 동맹과 중국이 전쟁이 났다. 그러면 한반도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얘는 지금 미국, 일본이 지금 해상작전을 펼치고 항공모함을 이용하고 사드를 또 배치해서 ICBM을 뭘 또 여기서 쏘려는 걸 막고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거든요. 중국 입장에서는. 이 일본을 뚫지 않고는 미국으로 갈 수가 없어요. 중국이 전투기라던가 그런 걸 아무리 백날 ICBM을 쏜다 한들 여기를 점령할 수도 없을 뿐더러 중국, 러시아는 미사일만 백날 쏘면 뭐 할 거야. 육군이 상륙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ICBM을 쏜다라고 하는 거는 무력 항쟁을 하고 너네한테도 타격을 주긴 주겠다지 솔직한 얘기로 상륙을 할 수는 없는 거거든. 그게 중국이랑 러시아가 육군이 미국 본토에 상륙을 하려면 무조건 이 일본을 뚫어야 돼요. 근데 저 뚫겠어? 근데 뚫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그죠? 러시아와 중국은 한반도의 대한민국과 북한이 아니라 일본과 미국이 훨씬 더 큰 안보 위협으로 보는 겁니다. 나중에 유사시에는 우리가 여기서 블라디보스토크 주변에 있는 요 공항이랑 왔다 갔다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음. 당연히 우리의 구역이니까 침범할 생각하지 마셈. 그리고 우리 전투기 너네한테 얘기 안 하고 이렇게 띄우고 있으니까 나중에 니네 전투기나 니네 배가 만났을 때 만약에 서로 쏴가지고 충돌 생기면 전쟁인 거 알지? 함부로 여기 돌아다니지 마. 그겁니다. 물론 중국과 러시아는 몇 월 며칠에 미국이랑 일본의 어떤 전투기나 배가 그 주변에 안 돌아다니는데요. 우리가 한번 쇼 좀 할까요? 하고서 돌아다니고 나서 얘기는 이렇게 하는 거지. 우리는 너네한테 굳이 일일이 보고 안 하고 전투기를 마음대로 여기서 왔다 갔다 하게 할 건데 만약에 니네의 이지스함이라던가 너네들의 전투기가 거기서 날라다니다가 우리 만났으면은 우리 서로 싸워가지고 전쟁까지 갔을 수도 있겠다. 그지? 그러니까 함부로 여기서 돌아다니지 마 라는 거예요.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일본. 일본은 한국에 대해서 국제정치적으로 크게 신경 안 써요. 오히려 한국이란 나라가 미국이랑 관계가 안 좋아지기를 가장 원하는 나라입니다. <laughs> 중국도 그걸 원하긴 해요. 중국도 한국이 미국이랑 사이가 안 좋아지길 원하는데 일본도 그 누구보다 원해요, 그거를. 왜? 그래야 일본과 미국만 친하게 지내면서 함께 친하게 지내며 중국 러시아를 견제할 테니까. 지금 일본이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건 두 가지예요. 중국과 북한입니다. 중국과 북한. 그리고 사실 북한에 대해서는 우리나라도 북한을 신경 많이 쓰죠. 근데 일본 한번 가보시면은 북한과 관련되어 있는 책, 북한 김정은이에 대한 관련된 뉴스, 잡지 이런 게 엄청 많아요. 그 돈이 되거든. 일본의 정치꾼들은 일본의 평화헌법을 폐기하고 싶어 한다 그랬죠. 평화헌법이 뭐야? 일본이 이제 자위대 수준을 넘어서서 어떤 보통 국가로서 군대를 파병할 수도 있고 군대를 가질 수도 있다잖아요. 근데 일본 국민들은 그 평화헌법을 폐기하면 자기들이 또 그 전쟁터에 끌려가야 되고 전쟁이 또 열리고 사람들 다 죽어야 되고 이런 위협이 있는 사람들이야, 일본 사람들이. 그래서 그 평화헌법을 폐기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일본 사람들이. 근데 자꾸 여론을 만드는 겁니다, 일본의 정치꾼들이. 북한 봐라, 미사일 쏴서 우리 맞으면 어떨 뻔했다. 굉장한 위협이다, 북한은. 우리도 쟤네가 위협이긴 한데 그렇게까지는 난리 안 치잖아. <laughs> 북한이 위협이긴 한데 그렇게까지 호들갑은 안 떨잖아요, 우리나라는. 근데 일본은 호들갑을 엄청 떨어, 쟤네는. 정부에서. 왜? 국내 정치적으로 평화헌법을 개정하고 싶어가지고 이용하는 겁니다, 그게. 그러니까 북한을 이용하는 게 있어. 지금 대놓고 일본 주변에다가 미사일 쏘고 위협하는 애가 누구예요? 북한밖에 없어. 그런 게 있어 지금. 이 정도 설명드리고, 저번에 그 제가 한일 청구권 문제 얘기할 때 이미 다 말씀을 드려서 한일 청구권 문제 편을 좀 보시면 좋겠어요. 아, 이 얘기는 좀 드릴게요. 일본의 평화헌법. 일본의 평화헌법은 미군정 때 제정이 됩니다. 1946년에 제정된 헌법이에요. 저게 단 한 글자도 수정된 적이 없습니다. 지금 2022년 1월까지 단 한 글자도, 약간의 어떤 맥락상의 어떤 그 흐름상의 수정조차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각주가 좀 추가된 건 있어요. 근데 그 내용 자체가 수정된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저 평화헌법 9조 2항에 이런 내용이 있어. 국가 교전권을 인정하지 아니한답니다. 뭔 말이야? 오는 거나 막아라 이 말이야. 오는 거나. 갈 생각하지 말고. 물론 말 그대로 자위권, 그 다른 나라가 불법 침략을 왔고 실제로 올 예정인 곳은 우리가 갈 수 있겠으나, 지리적 제약이 없이 가능할 수 있겠으나, 우리가 대놓고 쟤네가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먼저 가는 거는 말이 안 된다. 좀 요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는 또 뭐냐면은 우리나라 노무현 정부 때 이라크 파병하죠. 우리나라 군대가. 저 평화헌법 때문에 파병을 못합니다. 저 파병이라고 하는 게 안 하면 그만이지 뭐 나쁜 건가? 파병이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그 파병을 굉장히 높게 사요. 동맹으로서 굉장히 높게 생각해주고 너네가 파병해줬으니까 우리도 나중에 너네들한테 파병을 해줄게가 좀 더 점수가 쌓인다는 거예요. 예전에 국제정치 교수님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시는 내용인데 그 신문 자료가 없어가지고 참 안타까워. 베트남 전쟁이 끝나죠. 결국엔 미국이 이제 그 베트남에서 이제 발을 뺍니다. 미국이 정부가 신문 광고를 해요.
여기에 우리나라도 이름이 들어갔었거든요. 베트남 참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써놨었어. 그 참전국들. 근데 일본이 없었던 거야. 일본은 파병을 안 했으니까 없겠죠. 베트남 전쟁 때 미국의 베트남 전쟁에 가장 많은 물자 지원과 돈을 지원한 나라가 일본이었습니다. 천문학적으로. 근데 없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일본도 이때 안 거지. 아, 미국은 동맹으로서 군사를 파병해주는 게 아니면은 또 아닌 거로 생각하는구나. 충격이었을 거예요, 아마 일본도. 와, 우리가 그렇게 많은 돈을 바쳤는데도 여기 감사광고에 우리가 목록에 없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마 일본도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1946년에 일본의 평화헌법을 만든 장본인이 누구예요? 미군정 시기에 일본에서 미국이 만든 거예요, 그 법을. 너네 이 법 무조건 만들으라고 난리쳐가지고 만들어진 법이란 말이야, 그게. 근데 지금 현재는 이 평화헌법을 만든 장본인 미국이 저게 빨리 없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예요, 국제정치, 그죠? 자, 다음 북한. 북한이 원하는 게 뭘까요? 짧고 굵게 말씀드릴게요. 북한은 1분도 안 걸려. 백대세습 하고 싶은데 핵무기 포기하면은 니네가 나중에 군사적으로 무슨 짓을 할지 모르고 나를 암살할지도 모르잖아? 그래서 핵무기 포기 안 할 거야. 그리고 핵무기 포기하게 만들고 싶으면 돈부터 줘. 그 이상 이하가 없습니다. 미국은 북한이 핵무기를 빨리 동결하거나 없애라고 난리를 치고 있지만 북한은 핵무기를 포기하면은 니네가 나 죽일 거면서 개소리하지 말라우! 이러는 상황이다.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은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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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하고 싶은 생각이 1도 없다. 거기는 어떤 자기들만의 어떤 국가로서 보는 게 아니라 왕국이에요, 왕국. 이 수많은 백성들 개고생시키고 풀뿌리 먹게 하고 굶어 죽게 만들고 힘들게 살게 만든 다음에 자기들은 왕처럼 군림하고 계속해서 먹고 살 수 있잖아요, 화려하게. 그러니까 그걸 유지하고 싶어하는 곳이에요. 김정은은 그나마 세상 변한 걸 알아가지고 지 할배랑 지 아빠가 하던 대로 하면은 지가 좀 될 수 있겠구나 좀 싶어가지고 인민 여러분 제가 부족해서 죄송합니다 라고 말이라도 한다. <laughs> 눈물을 흘리면서 그런 거는 좀 할 줄 안다, 걔는 그래도. 그 정도로 설명드리고 북한에 대한 건 넘어가겠습니다. 요 정도면 다 설명됐다. 뭐 더 물어볼 것도 없잖아요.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